갔다가 안 된다 그래서 유튜브 보다가 문의를 한다. 혹시나 공공기록 정보가 삭제되지 않았을까 해서 회생이나 회복을 하고 있는 제한적인 신용 점수 여건 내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금리라는 거지. 이를 부탁드립니다라고 먼저 말씀드리면 본인한테 분명하게 도움이 돼. 형도 고무적이었고 좋은 마음이었지.
할부형.
음?
오늘은 할부형의 깊은 추억이 있는 원주에서 한 부부가 같이 와주셨는데 이분들은 어떤 사연이 있으셨나요?
음. 아, 원주. 그냥 이름만 들어도 아련한 추억이 있지. 팔십구 년도 군대 입대해서 어, 고객님 칠백 점대에 오백 점, 케이씨비가 오백 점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분이 제삼 금융권 대출이 꽤 많아. 그냥 생계형 자금을 계속 대출 받을 수밖에 없었지. 그래서 투자도 하시는 상황이셨고, 원주에도 매매단지가 몇 군데가 있고, 갔다가 조회를 했다. 안 나온다고 한다. 아마 원주라는 어떤 지역적인 어떤 그런 시장 상황에서는 저축은행이나 이런 구제 상품은 아마 취급을 안 했으니까 갔다가 안 된다 그래서 유튜브 보다가 문의를 한다. 차분하시고 선한 느낌이셨어. 전화 통화해보면 우리도 알잖아. 꼭 뭐 청진기 된다고 진단 나오는 건 아니니까. 말씀 듣고 조회를 했어. 근데 이제 회복이 백이십 회 중에서 이분이 열일곱 번 정도를 내서 혹시나 공공기록 정보가 삭제되지 않았을까 해서 건들질 않고 직장 의료보험직에 일 년 이상 있으니까 캐피탈 일반 상품을 먼저 두드렸어. 근데 일반 상품에서 한도 없는 승인 이천만 원 기표가 나온 거지. 제이점 관리 조건에. 이게 왜 제이점 관리 조건에 왜 이천만 원을 갖다 케이씨비 오백오십 점대를 줄 수 있냐면, 이분이 제삼금융권을 쓰다 보니까 나이스나 케이씨비가 안 좋은 건 맞아. 문제는 연체가 한 번도 없었어. 그러니까 기표가 나온 거지. 하물며 내부 등급이 놀랄 정도로 좋았어. 이분을 회생이나 회복 상품으로 해가지고 랜드 갔으면 무조건 십구 점 구가 렌딩인데, 근데 이분을 구제 상품이 아닌 일반 상품에다 렌딩을 했더니 거기서 나오는 금리가 십이 점 육 퍼센트가 나온 거야. 형이 이제 인센티브 차감을 해서 십일 점 육. 이게 낮다 높다의 금리 개념은 아니야. 근데 회생이나 회복을 하고 있는 제한적인 신용 점수 여건 내에서는 굉장히 고무적인 금리라는 거지. 십일 퍼센트대에서 렌딩이 이루어졌다는 거는. 너 이천만 원 육십 개월로 다 사용했을 때 십구 점 구하고 십이 점 육하고 오 년간 이자 차이면 형 생각에는 삼백오십에서 사백 벌어져. 항상 늘 얘기하지만 개인회생은 절대 해당이 안 되는 케이스지만 신용회복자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는 공공기록 정보가 삭제되면서 등급이 살아나는 경우가 있어. 근데 그걸 가지고 다른 캐피탈 들어갔을 때는 안 돼. 공공기록 정보가 삭제가 된 거지 현재 신용회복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뭐. 근데 회복 상품을 취급해주는 이나 쪽에서 봤을 때 일반 상품으로 문을 두드려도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지. 이분 같은 경우가 그 케이스야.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 중에서 혹시 내가 신용회복에 해당된다 그러면 일반 상품과 회복 상품을 같이 병행해서 조회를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라고 먼저 말씀드리면 본인한테 분명하게 도움이 돼. 형도 고무적이었고 좋은 마음이었지. 처음에는 요청 차량이 아반떼였어. 아반떼를 해서 한도 이천을 맞춰놓고 손님이 도착을 했는데 코나나 니로 같은 하이브리드 쪽이면 조금 더 경제성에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차가 생계형 차량 중에서도 생계형 차량인 거야. 밤에 투잡을 해야 되는 정도. 원래 차가 필요 없었대. 직장 다니면서도 그냥 대중교통으로 다니면 됐었고. 근데 이제 투잡을 하다가 절실해진 거죠. 그래서 사모님이 도와주시겠다. 그럼 우리도 멀리 다녀볼 수 있지 않겠냐. 조금 경제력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좋은 차를 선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 우리 차량 담당자님도. 왜냐하면 이게 애무단지 되면 안 되잖아. 이분들한테는 정말 절실한 먹고 살아야 되는 거에 중요한 발이고 이동의 수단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해드렸던 건 오늘 출고하면서 뭐 오일류나 이런 거 소모성 부품들 점검들 다 해서 잘 마치고 출고를 내려 보내드렸던 것 같아. 아, 오늘 먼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비 오는 날 사모님을 대동하시고 대중교통으로 원주에서 첫 차를 타시고 인천까지 내방하셔가지고 조그마한 결과물을 가지고 원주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저나 우리 감독님이 이 영상을 찍습니다. 부디 그 사모님과 건강하시고 안전운전하시고 소망하고 바라시는 그런 모든 바람들이 기대만큼 이루어지시기를 오늘은 조금 더 더 깊은 진심 담아서 기원 드리고 오늘도 부족한 영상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따뜻한 애정으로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 다시 한번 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